자, 한국논송이님 계정 접속했습니다. 저희 길드분이에요. 무탑 이백사십 층을 요청해 주셨어요. 음, 무탑 이백사십 층 많이 올라왔네. 뭐 떴니? 어, 아무것도 안 떴어. 아쉬운 거지 뭐. 자, 이백사십 층은 로지, 루디, 거기에 리나, 카르마, 어, 제이브까지 아주 더러운 조합이다. 오, 물덱으로 가네? 근데 왜 카구라 없어? 아, 카구라 일 초네. 어, 아일린 별론데? 파이가 낫지 않을까?
아그니아는 영원하다.
아닌가? 씨씨를 넣어야 하나? 물덱으로 가는 거는 거의
너희들은 날 섬기게 될
어, 빡세긴 한데 일단 한번 봅시다. 물덱으로. 음.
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.
어, 여긴 얘로 넘어가야 되나 보네.
검, 바람.
아닌데?
자, 잘 느껴라.
터졌고. 근데 여기 유이 있는 게 편한데?
여신님께서
리나보다 유이가 편한데 여기는?
그대 안의 평온을 찾으시기를.
저승으로 보내주마.
일 스택 카일 일 스이스?
모두를 지켜보이겠다.
뭐야, 근데 왜 저걸로 해놨어?
치유의 노래를.
이걸로 예약 걸어놨더구만.
보아라, 자신의 모습을. 빛의 의지로.
아, 그렇게 했는데 실패했다고?
마지막이다.
삼 스테이지에서 안 죽어요.
마지막이다.
삼 스테이지는 안 죽을만 하긴 해요. 어. 거기는 어쩔 수가 없어.
진노하소서. 신명으로 악을 처단하겠나이다.
그대 안의 평온을 찾으시기를.
분노를 보아라!
뭐, 반격도 해? 개쩌네, 저 새끼.
달과 함께 베어내리라.
그냥 일 한 번 해. 어제 넘어가면 힐 쓸 시간 없어.
하야! 아직 난
넣고
용기사의 출전이다! 받아라! 천둥의 힘을!
일단 들어갔고.
세상의 모든 거울을 태워버릴 영겁의 불꽃이여!
침묵은 들어가거든요, 제이브.
신이 강림하라.
넣으면 개꿀. 안 들어갔네. 개손해.
레드, 날려버려!
이게 문제야. 화상을 견디는 게 쉬운 게 아니어가지고.
더욱 강하게.
좆됐네.
내가 끊어야 끊겠다.
뇌운이 가득하군.
끝이다.
포기하지 마!
분노를
로지 터지면 좋은데 안 터졌네. 까비. 근데 이게 아, 태워 터지겠구나.
기도하세요. 여신님께서 인도해 주실 겁니다.
결국 난 마침내 내게도
치유의 노래를.
해볼만한데 이 정도면?
무릎 꿇어라!
쉽게 들어갔고.
여신이시여, 제 방패 힘을!
아이 씨발 로디년.
포기하지 마!
역시 유이가 나아 니나보다.
마지막이다!
포디나요.
지랄 왜, 왜 뒤졌어?
갈기갈기 찢어주지.
뭐야, 데랄이야? 어이가 없네.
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.
데랄 실화요? 유이였음 이겼다. 아니 뭐 애들 뭐 전반 하나도 안 껴놨어. 없네? 뭐야 이거? 전반 다 어디 갔어요? 제정신이 아니구만.
그대 안의 평온을 찾으시기.
죽어라. 히야! 네 무덤
저게 결코 이득이 아닌데.
야! 자! 하야!
모두를 지켜보이겠다.
마지막이다.
와, 약공 안 터진 꼬라지 봐.
아! 치유의 노래를.
되돌리 없, 되돌릴 수 없는 선택 정도가 아닌데 저거는?
잘 느껴라.
거의 접기 직전에 사람이 하는 건데 저건.
진노하소서. 신명으로 악을 처단하겠나이다. 검의 바람을.
폭풍이여!
사신이 강림하라.
결국 마지막이다.
슈킹 슈킹 빠바바. 더욱 강하게.
카일 스킬 아껴야 돼. 어쩔 수 없어.
분노를 보아라!
하야!
빛의 의지로!
포기하지 마!
나의 신념이
죄를 뉘우치세요.
가자.
받아라!
루디 스턴 걸어야 되는데.
힘을!
오, 잘 걸었다.
레드, 불맛 좀 보여줘!
용염 버티고.
마지막이다.
어?
마지막이다.
로즈 터졌다. 이 맛에 델롱이 쓰긴 해. 이 맛에 델롱이 쓰긴 하죠. 말도 안 되는 거긴 한데.
분노를 맛보아라.
마지막이다!
꿰뚫어주지!
응? 이, 어? 뭐야 이거. 유이 쓰니까 얼마나 안정적이고 좋아. 어?
잘 느껴라.
유이 쓰니까 용, 화상 맞아도, 어? 뭐야, 애들 피 안 달잖아. 화상 안 들어와서.
검의 바람을.
컷. 이렇게 깨는 겁니다. 음, 이지했다. 음. 자, 한국눈송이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